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시은작가입니다. 제가 다름이 아니라 독일에 다녀왔죠. 독일에 2박 3일 동안 다녀왔는데 크리스마스 마켓 구경하러 쾰른 그리고 뒤셀도르프에 다녀왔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검색을 좀 해보니까 너무 유명하다는 거예요. DM이라는 약국이. 그래서 제가 이 DM에 가서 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좋다고 한 걸 좀 사봤어요. 그래서 뭐 샀는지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제일 많이 산 건데요. 요게 발레아 앰플이라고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게 이거 하나에 0.75 유로인데 이거에 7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분량인 거죠. 7회 분량을 쓸 수 있는 건데 0.75. 그러면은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글쎄요, 한 1,000원? 1,000원 좀 넘는 그런 금액? 그래서 요 앰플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저희 박 여사님께 <laughs> 드릴 생각으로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비타민, 그러니까 기능별로 다 다르더라고요. 비타민 C, 그리고 이거는 Q10 그 있잖아요. 코젠 같은가 그거랑 그다음에 이건 레티놀 좋다는 것들이 다 있어서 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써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궁금해서 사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세럼, 그리고 크림 요렇게 준비를 해봤고, 그리고 요거는 말표 무슨 연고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요거를 또 무슨 약간 파스 그런 거 있잖아요. 호랑이 크림? 동남아의 호랑이 크림 같은 용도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육통 같은데. 그래서 <laughs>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조나? 아조나 치약인데 불소 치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이걸로도 되게 유명하다고 그래서 그 양치질 할 때 불소 함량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서 해봤고, 그 다음에 바이오 오일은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저는 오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향긋하고 되게 좋은데 이게 지금 125ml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가 10 몇 유로였던 것 같은데 굉장히 쌌어요. 네덜란드에서 거의 한 20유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10 몇 유로밖에 안 해서 두 개를 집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오도란트. 네, 여기는 지금 생각보다 겨울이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지금도 막 비가 내리고 있는데 춥지가 않아서 좀 땀도 좀 많이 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지금 앰플 지금 이거 20개, 10개에서 35개, 그리고 크림에 세럼, 크림 한 통에 세럼 2개, 치약 10개, 그다음에 요거랑 오일 2개, 125ml 2개, 디오도란트까지 해서 97유로에 샀어요. 아, 이 가방까지, 이 가방이 2유로예요. 이 가방까지 해서 97유로에 샀는데, 그러면 약간 뭐 한 10만원 좀 넘는 금액? 13만원? 될까 말까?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와, 굉장히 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독일, 네덜란드보다 독일의 물가가 약간 더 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네덜란드에 계시는 분들이 독일이 가까우니까 국경으로 넘어가서 쇼핑을 많이 해오신다고 하는데, 저도 약간 그런 시류에 편승을 해서 한번 이렇게 쇼핑을 해봤습니다. 혹시 독일에 놀러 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좀 이렇게 한국인들이 좀 많이 사는 그런 품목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쇼핑은 즐거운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런 쇼핑 목록을 보여드리려고 했고, 다음에 또 재밌는 작가적 일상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